네, 안녕하세요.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 시간입니다. 자, 목요일 아침입니다. 자, 오늘은 케이비오 두 경기, 어, 케이비엘 사 강 준 플레이오프, 그리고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한 경기, 유로파 한 경기, 엠엘비 한 경기 해서 총 여섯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더 적중을 시킬 수 있는 그런 경기들 위주로 한번 편성을 해봤습니다. 참고들 하시고요. 자, 첫 번째 경기 두산 키움전. 자, 배당은 지금 이 점 일삼, 일 점 오공 지금 키움 정배당입니다. 키움 정배당이 나올 만한, 어, 선발입니다. 저 키움은 안우진, 어, 두산은 김동주입니다. 자, 어제 선발에서 키움은 선발을 바꿨습니다. 그만큼 지금 연패를 자, 끌어내야 되는, 어, 부담감이 있는 키움이고요. 연패 그 시작점은 엘지전이었지만 엔씨전에서 안우진이 연패를 끊어줬다면은 길게 해오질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우진이 이번 경기에서는 반드시 자, 연패를 끊어내야 되는 그런 좀 부담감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름값만 봤을 때는 김동주 선수가, 아, 안우진 선수에게 미치지 못했지만 뭐 직전 경기 던지는 거 보니까 뭐 나름 깔끔한 투구를 했습니다. 육 이닝, 어, 탈삼진도 좋았고 어, 피안타도 괜찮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는 뭐 두산 어제 하루 쉰 부분은 뭐 상당히 플러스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어, 중간 그리고 마무리로 이어지는 선수들에게 또 하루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부분도 좋고, 그리고 뭐 선수들, 어, 지친, 어, 그런 컨디션을 끌어올릴 수 있는 좋은 하루의 휴식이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어, 선발 투수들이 뭐 깔끔하게 오 이닝 또 육 이닝 정도까지는 어, 투구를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지금 상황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일단은, 음, 칠 점 오 언더 쪽에도 한번, 어, 배팅을 해보고 싶은 경기고요. 그리고 홈패 쪽에는 그래도 안우진 선수가 나오는 키움, 어, 이번 경기에서 어느 정도는 어, 연패를 끊어내고 갈 것 같은 그런 그 느낌이 많이 드는 경기입니다. 자, 눈에 뻔히 보이는 경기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어, 안우진 선수를 믿지 못한다면은 뭐 키움 쪽에서도 그렇고, 어, 저희 베팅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이 경기는 손을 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상당히 좋은 배당입니다. 그래서, 어, 일 점 오 음, 가시는 걸 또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홈패 언더 이렇게 한번 예상해 보고요. 어, 배당 노리시는 분은 이 부분, 어, 햄패까지도 한번 배당 한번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만약에 오늘 베팅을 한다면은 뭐 햄패보다는 햄패 쪽으로 한번, 어, 베팅을 한번 해보고 싶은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기아 대 한화, 어, 일 점 육일, 일 점 구사입니다. 일 승 일 패 맞서고 있는 두 팀이고요. 이제 마지막, 어, 삼 차전 누가 위닝 시리즈를 가지고 가냐의 부분입니다.
자, 선발, 어, 이의리 선수, 장민재 선수 두 선수 한 번씩 어, 선발 등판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의리 선수는 승리를 거뒀고, 어, 장민재 선수는 승리 없었지만 또 나름 깔끔한 그런 투구를 해냈습니다. 어제의 경기도 타격전으로 흐를 줄 알았던 경기가 어, 두 팀, 어, 최근에 그런, 어, 흐름대로 역시 저득점 경기를 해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뭐 이의리 선수도 뭐 기아에서는 어느 정도 어, 팀에 촉망받는 유망주에서 이제는 에이스급으로 거듭나고 있고, 어, 장민재 선수는 노련한 모습을 보이면서, 어, 뭐 마당발에서 이제 다시 한번 선발로 지금 기용이 되고 있는데, 어, 시즌 초에는 항상 좋습니다. 장민재 선수. 어, 시즌 중간, 시즌 마무리까지 갈 때까지는, 어, 조금 구위가 처지는 면이 있지만 그래도 시즌 초에는 항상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장민재 선수입니다. 그래서, 어, 이번 경기도, 어, 어제 같은 투수전이 될 가능성이 조금은 높아 보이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기아 한화 경기는 자, 팔 점 오입니다. 이 경기는 팔 점 오이기 때문에 자, 언더 쪽에 한번 이 경기도, 어, 팔 점 오 언더 한번 예상을 해드리고요. 자, 그리고, 그리고 타력의 집중력인 면에서, 어, 한화 같은 경우는 용병의 그런 모습이 좀 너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그래도 뭐 일 번에서부터 오 번까지의 집중력은 기아가 좀 더 낫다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홈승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말씀드렸고요. 다음은 세 번째, 자, 안양 케이지씨 고양 캐롯입니다. 음, 사 강 플레이오프 경기고요. 지금 배당 일 점 이삼, 음, 삼 점 공구, 어, 고양 캐롯이, 어, 많이 밀려 있습니다. 제가 고양 캐롯 경기를 그동안 다 마치면서 올라와 드렸고, 자, 이번 경기는, 어, 고양 캐롯이 뭐 김승기 감독 매직이다, 뭐, 어, 뭐 플레이오프의 귀신이다, 뭐 이런 정도 찬사를 드리면서 지금 경기를 하고 있지만, 어, 전력적인 면에서 차이가 나는 부분은 조금 메꾸기 어렵지 않나, 좀 그렇게 보여집니다. 안양 케이지씨 같은 경우는 삼월 이십구일 이후에 충분한 휴식을 취했고, 자, 고양 캐롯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경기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 체력적인 부분도 어느 정도는 고양 캐롯의 그런 마이너스, 어, 부담이 생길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 특히 용병 선수, 로슨 선수 거의 뭐 풀타임으로 뛰면서 경기를 계속해서 해왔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는 어, 안양 케이지씨 용병들의 그런 체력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어, 힘에 부칠 그런 경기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안양 케이지씨가 고양 캐롯과의 경기에서 다섯 경기만 보면은 뭐 삼 승 이 패, 두 번의 패배가 있지만 그 이전에는 거의 지지 않는 경기를 했습니다. 그 이야기는, 어, 안양 케이지씨가 고양 캐롯에 대한 대비책이 있다. 그리고 그 감독 또 전술에 대한 어느 정도 맞춤, 어, 부분에 대해서도, 어, 좀 알고 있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어, 선수들도 워낙 그 김승기 감독하고 오래 그, 같은 팀에 있다 보니까 뭐 감독의 어떤 작전을 피는지 또 어떤 요구사항이 있는지 대부분 다 알고 있는 듯 합니다. 어, 두 번의 패배, 한 번은 시즌 마지막 경기, 뭐 의미 없는 경기에서 음, 양현종 선수 은퇴식 경기에서 후반전에서 점수를 내주면서 졌고요. 또 한 번은 동아시안 게임 그 전후에서의 게임에서 또 졌습니다. 그만큼, 음, 의미 없는 그리고 힘을 빼는 경기에서 졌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 안양 케이지씨 홈 경기, 그리고, 어, 충분한 휴식을 취한 안양 케이지씨라면은 제가 볼 때는 고양 캐롯에게 뭐 승리할 가능성이 좀 많아 보입니다. 자, 거기에다가 지금 핸디가 백육십 점 오입니다. 어, 고양 캐롯이 그 안양 케이지씨의 그 공격 또 속공을 막아내기는, 어, 좀 체력적으로 힘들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 그래서 고양 캐롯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어, 삼 점 슛이 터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삼 점 슛의 성공률이, 어, 삼십 퍼센트 이상씩 올라가야지만 그래도, 어, 승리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고양 캐롯 입장에서는, 어, 지는 경기가 됐든 또 이기는 경기가 됐든, 어, 삼 점 슛 정확도를 높이면서 많이 시도를 할 겁니다. 그만큼, 어, 점수는 좀 많이 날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버 예상해드리고요. 아, 배당 오신 분들은 뭐 핸슨까지 한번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경기까지 말씀드렸고요. 자, 다음은 헨트 웨스트햄 경기. 자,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삼 점 일오, 삼 점 일공, 일 점 구육입니다. 자, 이번 경기, 어, 의외로 배당이 음, 괜찮습니다. 웨스트햄이 지금, 어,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에서 단 한 번도 지지 않는 경기를 하고 있고, 어, 다운된 경기력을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에서, 어, 승리를 하면서 다시 한번 올리고 있는 모습을 현재 보이고 있고요. 어, 지금 뭐 세 경기에서 단 한 골도 실점하지 않는 그런 모습, 공수, 어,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헨트 같은 경우는 리그에서 뭐 벨기에 리그에서 뭐 상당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에서도 뭐 홈에서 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자, 그래도 전력적인 좀 차이는 난다 보여지고요. 어, 웨스트햄의 그런, 어, 유로파 컨퍼런스에 대한 우승에 대한 기대치가 상당히 있다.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보입니다. 작년 에이에스로마가 유로파 컨퍼런스에서 우승할 때 그런, 어, 분위기를, 어, 이어나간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음, 배당 좋은, 음, 홈패 쪽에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그리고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두 골 이내 승부 이 대 영, 일 대 영 이 정도선에서 어, 승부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더 한번 예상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백칠십삼 번 페예노르 대 에이에스로마 경기입니다. 자, 이번 경기, 어, 생각보다는, 어, 페예노르트가 배당이 작습니다. 저는 이 점 육까지도 올라갈 줄 알았는데 거의 동일한 배당이 나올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배당 차이는 조금 나고 있고 이 점 일공, 이 점 구오, 삼 점 공공.
자, 에이에스 로마는 어, 직전 컨퍼런스 리그 결승에서 페예노르트에게 일 대 영으로 이기면서 어, 초대 어, 컨퍼런스 리그 우승팀을 영광을 가졌습니다. 거기에 감독이 예, 무리뉴 감독입니다. 정말 그 토너먼트에서는 강한 감독이고 영리한 감독입니다. 그래서 어, 똑같은 팀에 대한 대결, 뭐 선수들의 구성은 약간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어, 상대하는 법을 알고 있을 거고요. 원정에서 최소한 어, 지진 않는 그런 경기를 할 것 같습니다. 어, 뭐 일 대 영의 승부로 이기는 경기는 더 좋겠지만 어, 제가 볼 때는 로마 입장에서는 영 대 영 아니면 뭐 무승부 쪽에 굉장히 어, 경기력 포커스를 맞출 것 같고요. 어, 로마 입장에서 무승부만 거두고 들어온다면은 홈에서 충분히 승리할 가능성이 있는 그런 경기를 보여줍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는 뭐 팀의 그런 전력이라든지 맞대결 전적 이런 걸 의미를 떠나서 어, 저는 어, 승부 의지, 그리고 에이에스 로마가 유로파 컨퍼런스에 의해서 유로파에서도 우승하고자 하는 열망, 감독까지도 그런 부분에 대한 열망이 있기 때문에 예, 로마가 어, 그래서 에이에스 로마가 원정이라도 어, 힘을 좀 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예, 무승부 쪽에 한번 힘을 한번 실어보고 싶고요. 어, 어떤 면에서는 또 로마가 역습에 의한 한방, 그래서 승리까지도 가능한 경기가 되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햄패 예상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언더바는 뭐 당연히 뭐 로마 입장에서 지는 경기를 하더라도 뭐 한 골차 그 정도 선에서 어, 마무리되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햄패 언더, 자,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토론토 대 디트로이트 경기죠. 예, 이백칠 번 경기입니다. 어, 선발들 자체가 조금 한 수 아래 조금 떨어지는 선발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토론토는 베시 선수, 그리고 디트로이트는 턴불 선수. 이번은 베시 선수는 일 승 일 패 십 점 육일의 방어를 보이고 있고요. 턴불 선수는 이 패 십삼 점 오공 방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닝수도 뭐 사 이닝 정도씩 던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볼넷도 뭐 두 개 정도, 그리고 피안타도 여섯 개 정도, 이 정도씩, 음, 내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아직까지 두 투수, 어, 정상적인 컨디션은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그래도 조금 낫다면은 뭐 베시 선수가 좀 더 낫고요. 일 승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한 경기 정도는 어느 정도 오 이닝 이상까지는 던질 수 있는 힘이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어, 최근 뭐 토론토 분위기 나쁘지 않고요. 계속해서 지금, 어, 다섯 게임에서 삼 승 이 패 기록하고 있는 모습. 어, 그래서 뭐 지는 게임보다는 자, 이기는 게임을 많이 하고 있다. 특히 자, 홈 경기에서도 뭐 좋은 모습을 이어나가고 있는 토론토이기 때문에, 어, 디트로이트 뭐 뒷문도 약하고, 그리고 뭐 선발진 자체도 두텁지 않은 디트로이트에게는 충분히, 어, 다득점 경기를 하면서 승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토론토 대, 어, 디트로이트 경기 마지막 경기는 홈스, 그리고 자, 언더바는 뭐 십 점 오, 까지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 점 오까지도 저는 오버 쪽에 한번 힘을 실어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여섯 경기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어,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어, 프로토 승부식 사십삼 회차 금요일 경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